그녀가 그렇게 말하자 크게 기뻐서 웃으며 말했다. 매우 좋소. 정당, 당신도 나와 함께 갑시다. 할아버지도 같이 가시지요. 그가 이와 같이 말하자 폐해석 등은 달리 이의를 표명할 수가 없었다. 그들은 냇가에 이르게 되었고 장락방의 고수들이 타고 온 큰 배를 타고 총타로 되돌아가게 되었다. 폐해석은 배에서 석파천에게 말했다. 방주 정셋째 나으리에게 결코 손을 써서 설산파의 사람들을 해치지 않도록 권유하시죠. 원수를 많이 만들게 된다면 방해 일에 지장이 있소이다. 석파천은 고개를 끄덕여 보였다. 그야 그렇지요. 왜 이유 없이 사람을 죽여야 합니까? 그것은 옳지 못한 행동이요. 어느덧 그들 일행은 장락방 총타에 이르게 되었다. 정당은 진지한 어조로 말했다. 천오라버니, 나는 당신의 방으로 가서 남자 옷을 입고 화용얼태의 화소절을 만나겠어요. 석파천은 크게 흥미를 느끼는 듯 물었다. 어째서 옷을 바꿔 입는단 말이오? 정당은 웃으며 말했다. 나는 화만자라는 아가씨에게 내가 당신의 아내가 된 사실을 알리고 싶지 않아요. 그래야 말하기가 편리할 것 같아요. 석파천은 그녀가 당신의 아내라는 말을 할 때 그녀의 얼굴에 떠오른 부끄러움과 의기양양한 표정을 대하게 되자 가슴이 화끈 달아오르는 것을 느꼈다. 좋소. 그렇다면 같이 가서 옷을 바꿔 입고 오도록 합시다. 정불삼이 말했다. 나도 가서 좀 옷차림을 바꿔야겠군. 나는 귀방의 소두령으로 변장을 해도 괜찮겠죠? 폐해석은 설산파의 사람들에게 자기들 가운데 정불삼과 정당이 끼어 있다는 사실을 모르게 하고 싶었다. 그들이 변장을 하고 싶다고 하자 폐해석은 썩 잘 되었다는 생각이 들어 아무런 내색을 하지 않고 담담히 말했다. 정셋째 나으리께선 좋으실 대로 하십시오. 정불삼과 정당 두 사람은 석파천을 따라 그의 침실로 들어섰다. 그들이 문을 밀치고 들어서자 시검이 아직도 자고 있었으나 문소리를 듣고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으며 정불삼 조손을 대하게 되자 크게 놀라워했다. 석파천은 일시 그녀에게 설명하기도 힘들어 단순히 분부를 했다. 시검 누나, 이 두 분에게 옷가지를 좀 갖다 주구려. 그리고 좀 도와주도록 하시오. 그는 시검이 이것저것 묻는다면 혼례를 올렸다는 말을 하기가 거북해서 그 말만 하고는 재빨리 화청으로 빠져나오고 말았다. 밥 한 끼 먹을 시간이 되어 진충지가 화청 밖에 이르러 낭낭히 말했다. 방주께 알립니다. 뭇 형제들이 호맹당에서 방주님이 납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때 정당이 휘장을 들치며 걸어나왔다.
됐어요. 이제 가봐요. 석파천은 갑자기 눈앞에 준수하기 이를 데 없는 젊은이가 나타난 것을 보고 약간 어리둥절해졌다. 정당은 이때 청삼을 걸치고 있었으며 머리 위로 서생건을 쓰고 있었고 손에는 한 자루의 접선을 들고 있었다. 석파천은 풍류라는 말과 점잖고 의젓하다는 말은 잘 몰랐으나 그녀의 그와 같은 옷차림은 조금 전의 새색시 차림보다도 더욱더 매력적인 데가 있다고 생각했다. 정불삼은 거칠은 무명 베옷에 경장을 하고 있었는데 얼굴에는 엷은 먹물까지 칠해놓고 있었으며 발에는 짚신을 신고 있었다. 그의 왼쪽 어깨는 높고 오른쪽 어깨는 나직했으며 걸음을 옮길 때 다리를 절룩거려 그 모습이 매우 초라해 보였다. 석파천은 얼핏 볼 때 거의 그의 신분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인지라 소리내어 웃었다. 하하. 할아버지, 모양이 완전히 변했습니다. 진충지는 나직이 물었다. 방주, 무기를 가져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석파천은 두 눈을 커다랗게 뜨고 물었다. 무기를 왜 가져가야 합니까? 진충지는 그가 또 뚱딴지 같은 반대말을 한다고 생각하고 재빨리 말했다. 예, 알겠습니다. 그는 앞장을 서서 걸었다. 네 사람은 호맹당 앞에 이르게 되었다. 진충지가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다. 호맹당 안에 수십 명이 앉아있다가 재빨리 자리에서 일어서며 일제히 외쳤다. 방주께 인사드립니다. 석파천은 대청문이 열리면서 그토록 넓은 대청 안에 드러나게 되고 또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고함을 치자 생각지 못했던 일인지라 그만 깜짝 놀랐다. 그는 여러 사람들이 허리를 굽히고 절을 하는 것을 보고 인사를 하는 줄 알았으나 어떻게 인사를 받아야 할지 몰라 멍하니 서서 어찌할 바를 몰랐다. 사방의 탁자 위에 커다란 촛불이 켜져 있었고 수십 명의 크고 작은 사내들이 양쪽으로 늘어서 있었다. 안쪽 한복판에 호피교의가 하나 놓여 있었다. 대청에는 한가닥 엄숙한 기운이 감돌고 있어. 한 번도 세상에 큰일을 당해보지 못한 시골 소년은 그만 위험에 압도되고 말았으며 감히 숨도 크게 쉬지 못했다. 그는 두 눈으로 폐해석을 바라보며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하고 구원을 바란다는 눈치를 보냈다. 그는 폐해석의 지시를 받아 행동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다. 폐해석은 얼른 문가로 다가가 석파천의 손을 부축하며 나직이 말했다.
방주, 우리가 먼저 자리에 앉아야 합니다. 그런 후에 설산파의 친구들을 들어오도록 해야 합니다. 석파천은 그가 하자는 대로 해야 할 형편인지라 폐해석의 부축하에 호피 의자 앞으로 다가갔다. 폐해석이 나직이 말했다. 앉으시지요. 석파천은 망연했다. 내가 이 자리에 앉아야 한단 말이오? 그는 마음속으로는 여간 두렵지 않았다. 그리하여 그는 자기도 모르게 정당을 바라보았다. 정당이 자기 손을 붙잡고 대청에서 도망쳐 주었으면 하는 심정이었다. 될 수 있으면 멀리 도망쳐서 깊은 산속에서 살면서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지 않았으면 하는 심정이기도 했다. 그런데 정당은 그에게 방그레 웃어 보였다. 석파천은 그녀의 눈초리에서 따뜻한 감을 느끼고 그녀가 용기를 북돋아주고 있다는 생각에 새삼 정신이 번쩍 들었다. 한편으로 그는 고마움을 느꼈고 위안을 받았다. 그리하여 그는 한복판에 있는 호피교위에 턱 버티고 앉게 되었다. 석파천이 자리에 앉자 정불삼과 정당은 호피교의 뒤에 서게 되었고 수십 명이나 되는 늘어서 있는 사내들도 일일이 자리를 찾아 앉았다. 모든 사람들이 자리에 앉자 폐해석은 입을 열었다. 여러 형제들, 방주께서는 요 며칠간 병을 심하게 앓았소. 그러나 착한 사람은 하늘이 돕는다고 이제 거의 완쾌되었으나 아직도 정신이 완전히 회복된 상태는 아니오. 원래 방주께서는 며칠 더 편안히 휴식을 해야 폐방의 일을 처리할 수 있으나 설산파의 친구들이 반드시 당장에 만나봐야 한다는 것이었소. 그는 여러 사람을 돌아보며 다시 말을 이었다. 그들은 마치 방주께서 죽을 병이나 든 것처럼 서두르는 것이었소. 허허허. 방주의 내공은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심오한데 그까짓 병으로 어찌 쓰러지겠느냔 말이오. 자, 그러니 여러분들은 방주님을 모시고 설산파의 친구들을 대하는데 차질이 없도록 해주시오. 여러 사람들은 큰 소리로 대답을 했다. 예. 폐해석은 고개를 돌리고 석파천에게 말했다. 방주님, 이제 설산파의 친구들을 들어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겠소? 석파천은 잠시 생각을 해보고 응했다. 그로서는 좋다 안 좋다 하고 말하기가 거북했던 것이다. 폐해석은 여러 사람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좌석의 위치를 새로 정해야겠소. 서쪽의 형제들은 동쪽으로 옮기시오. 그들은 그의 명령대로 자리를 바꾸었다. 모두 동쪽 편에 가 앉게 된 것이다.
폐해석은 시중을 들고 있던 방의 제자들에게 서쪽에 아홉 개의 의자를 갖다 놓도록 했다. 미향주 손님들을 모시고 들어오도록 하시오. 미횡야는 즉시 대답했다. 얼마 후 대전 밖에서 요란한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네 명의 제자들이 대문을 활짝 열었다. 미횡야는 옆으로 비켜서서는 낭낭히 말했다. 방주께 알립니다. 설산파의 여러 친구들이 도착했습니다. 폐해석은 나직이 말했다. 우리들이 나가서 영접을 하지요. 그는 가볍게 석파천의 옷자락을 잡아당겼다. 석파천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죠. 그는 주저주저하며 몸을 일으켜 폐해석을 따라 대청 입구 쪽으로 갔다. 설산파의 아홉 명은 대청 안으로 들어서게 되었는데 하나같이 하얀 장삼을 걸치고 있었다. 앞장을 선 한 사람은 체구가 우람하면서도 다부진 모습인데 나이가 사십이, 삼 세쯤 되어 보였다. 그는 석파천과 일장쯤 되는 곳에 이르더니 갑자기 걸음을 멈추고 두 눈으로 석파천을 쏘아보았다. 두 눈에서 형형한 안광이 크게 빛나는 것이 석파천의 마음속을 꿰뚫어 보기라도 하는 것 같았다. 석파천은 그에게 씩 미소를 지어 보임으로써 인사를 대신했다. 이때 폐해석은 말했다. 방주께 알립니다. 이분은 서쪽 천하에서 위세를 떨치고 있으며 검법에 있어 무상의 전례를 쌓고 있는 기한서북 백만검 백대엽이옵니다. 석파천은 다시 고개를 끄덕이고 해벌쭉 웃었다. 그는 폐해석의 등 뒤에 있는 화만자만을 겨우 알고 있을 뿐이었다. 그리하여 그는 웃으면서 인사를 건넸다. 화여협 또 왔구려. 그 말이 떨어지자 설산파 아홉 명의 대안들은 대뜸 안색이 획 변하고 말았다. 화만자는 더욱더 겸연쩍어했으며 싸늘히 코웃음치고는 고개를 돌렸다. 백만검은 설산파 장문인 위덕선생 백자재의 큰아들이었다. 그들 사형제는 하나같이 만자 돌림이었다. 그의 이름이 만검으로 불리우는 것을 보면 검법이 자기의 사형제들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백자재는 아들의 무공에 대해서 매우 만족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이름을 붙인 것이었다. 백만검과 풍화실용 복만리는 강호에서 설산쌍거리라 일컬어졌다. 이번에 그가 친히 나서지 않았더라면 폐해석이 야밤에 정불삼의 집으로 가서 석파천을 모셔오지는 않았을 것이다.